평택에서 가장 넓은 평야가 있는 곳 오성면을 찾았습니다.
아, 이 체리에 꿀 먹고 이랬더니 좀 허기가 지네. 피디님, 우리 밥 좀 먹으러 갑시다.
아, 그래요? 아니, 딱 봐도 밥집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긴 정미소 아닌가요?
와, 그래도 우리 피디님이 좋은 쌀을 먹이려고 이렇게 정미소를 데리고 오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좋은 쌀이네.
평택이 워낙 쌀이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네네.
밥맛이 최고죠.
자, 이 쌀로 만들어진 밥이 어떤 맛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뭘 담으시는데요? 이게 뭐죠?
이거 들고 저 옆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이게 뭐예요?
이게 쌀겨입니다.
쌀겨를 들고 저쪽으로 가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죠?
한번 가보시면 아세요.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다는 평택쌀, 어떻게 쓰일까요?
아, 쌀겨 들어갑니다! 어머, 깜짝이야. 왜 저기 이렇게 사람이 파묻혀 있지?
네?
깜짝이야.
어이구, 어이구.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 묻히신 거예요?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혹시 밥집 아니었어요?
지금 먹고 있잖아요.
뭘 먹어요?
피부가 먹고 있잖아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어머나.
박광현 씨도.
뭐 먹으러 왔는데? 피부한테 뭘 줘야 되나?
그거 여기 제 발에 부어주세요, 쌀겨. 제가 먹을게요.
아, 예.
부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쌀겨 효소 찜질 중이에요.
쌀겨에 미생물을 증식시키면서 이때 발생하는 자연 발효열로 찜질을 하는 건데요.
뜨끈뜨끈하겠어요.
편하게 누우시면 돼요.
푹 빠지네.
예.
뜨뜻한 정도가 아니야, 뜨거워.
저 박광현 씨 팬인데 제가 살짝 묻어드려도 돼요?
아하, 묻어주세요.
네, 하고 나면 박광현 씨가 10년은 젊어질 수도 있어요. 푹 쉬었다 가세요.
15분만 해도 뼛속까지 뜨끈해진답니다.
몸에 어디가 좋아요? 이게 어떻게 좋은 거예요?
저는 배가 찼었거든요. 한 20년 동안 배앓이를 했는데 그게 좋아졌어요. 그게 최고죠.
여자들의 로망, 저 이렇게 얇아졌잖아요. 어때요? 날씬해졌나요?
네.
그렇다면 광현 씨는 어때요?
와, 새로 태어났습니다. 껌이 침투되는 느낌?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어느새 쌀겨 효소 찜질에 푹 빠진 광현 씨. 아예 얼굴까지 파묻습니다. 아니, 광현 씨 괜찮아요?
오! 눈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눈이 굉장히 편안한데요? 진짜 확 풀리네.
오호, 뭔가 찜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광현 씨 피부가 좀 뽀송뽀송해지고 더 오려진 것 같지 않나요?
훨씬 어머, 멋있다.
어머, 어머. 아이고야.
찜질하고 나니 정말 하늘로 날아갈 것 같습니다. 역시 6월 여행의 탁월한 선택, 평택!
이야, 45이 아니라 이제 25처럼 보여요.
정신 차리세요.
개운해지셨네요.
상큼하면서.